인사동에 위치한 한 카페. 인기 절정의 도시락이 판매되고 있다는 소문에 찾아갔는데 아담한 분위기의 카페 안은 칠십, 팔십 년대 유행하던 추억의 간식과 어린 시절 즐겨보던 낯익은 만화 포스터가 가득하다. 점심시간을 맞아 사람들이 즐겨 먹는 도시락이 있다는데
여기 도시락 하나요. 여기 양은 냄비요.
사람들이 즐겨 먹는 양은 도시락의 정체를 밝혀라. 카페에서 판매되는 도시락은 다름 아닌 어린 시절 먹던 추억의 도시락. 반찬은 간소하지만 그 맛만큼은 따라올 자가 없다는 양은 도시락.
어른들이 이런 도시락을 먹었다 하는 그런 추억거리를 주기 위해서 도시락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추억의 도시락은 이름 그대로 추억이 담긴 반찬들로 이루어진다. 아삭한 김치와 돼지고기를 함께 넣고 매콤하게 볶은 김치제육볶음. 그리고 달걀물을 묻힌 분홍 소시지를 팬에서 구워내면 쫄깃한 소시지 반찬까지 탄생. 일제 네모 반듯한 양은 도시락 가운데 흰 쌀밥을 넣어준 다음 양옆에 분홍 소시지 부침과 김치제육볶음을 넣어주면 그토록 그리던 추억의 도시락이 완성됐나 싶었는데,
아, 아니요. 추억의 도시락에 포인트가 남았어요. 계란이거든요.
추억의 도시락의 포인트는 바로 달걀 프라이. 쌀밥 위에 정성 들여 만든 달걀 프라이를 얹고 그 위에 김가루까지 솔솔 뿌려주면 어머나, 정말 옛날 그대로네. 근데 이분들 도시락 받자마자 마구 흔드는데 도시락 들고 뭐하는 시츄에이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흔들면 잘 비벼지거든요. 와, 맛있겠다.
완전 맛있겠다.
대박.
젊은 학생들이 제대로 흔들었네. 정말 맛있겠다. 수저로 밥과 달걀 프라이를 잘 비벼서 한 입 먹으면
우와, 진짜 맛있겠다.
정말 맛있나요?
김치랑 계란이랑 햄이 어우러져가지고요. 놀아요, 입에서.
이 카페의 또 다른 묘미는 소원나무. 추억의 도시락을 맛있게 먹고 난 다음에 소원을 적어서 나무에 걸어두면 소원이 이루어진다는데,
맛있는 추억의 도시락도 먹고요. 소원 나무에다 소원도 걸고 그러니까 친구들이랑 좋은 추억을 만든 것 같아서 좋아요.
도시락 나왔습니다.
도시락. 이거는 흔들어서 먹는 거야.
먹는 방법도 그때 그 시절 그대로. 학창시절 즐겨 먹던 방식으로 돌아가 좌우로 흔들어준 다음 도시락 뚜껑을 열어보니 우와, 잘 섞였네요. 맛도 그 시절 그 맛인가요?
초등학교 때 식사 전에 도시락을 막 난로에다 착착 싸갖고 그 먹었던 진짜 그 맛이에요.
옛날 그 맛이에요. 햄, 소세지, 김치볶음 너무 맛있습니다. 추억의 도시락 드시러 오세요.